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몬스터는 이제 아마쿠사. 뭐 자꾸 뭐 야마쿠사 뭐 무슨 막 그렇게 발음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저도 사실 그렇게 발음했던 적이 있거든요. <laughs> 정확한 이름은 아마쿠사입니다. 야마쿠사가 아니에요. 뭐 오타나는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그래도 이름은 정확하게 알고 가면 좋으니까. 자, 귀곡성의 이제 1층이죠. 귀곡성 입구 들어가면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와야 되죠. 네, 2층입니다. 1층을 지나서 2층으로 도착을 하면 3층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아마쿠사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잡아주시면 됩니다. 뭐 이 몬스터를 혹시나 거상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좀 이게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몬스터에 대해서 또 이제 알아두시면 돈벌이 하는데 유용한 몬스터로 이제 잡혀 있는 거니까요. 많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사실 원래 거상장에도 나와 있어요. 거상장에도 보면은 얘에 대한 데이터가 잘 나와 있는데 일단 잡아보겠습니다.
가속도로 당신을
자, 뭐 저야 뭐 패턴 똑같죠. 네, 아마쿠사 일단은 한 부대 중에 한 마리 클릭하면, 자, 체력은 6000이고, 아이고, 야, 벌써 다 잡아버리면 어떡하니? <laughs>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laughs> 다시 잡죠. 네. 잡아서 설명드릴게요. 아니면 저 영상을 잠깐 일시정지 하셔도 되고요. 자, 다시. 자, 보면, 네, 체력 6000에 마나 2000, 공격력 730에서 760, 방어력은 551입니다. 아마쿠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같이 나오는 애 중에 요술사령이 몇 마리 나오는데 뭐 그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뭐 얘는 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요즘 나와 있는 격수장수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실수한 게 제가 정정할게요. 요술사령을 얘가 소환을 해요. 아마쿠사가 소환을 하면서 나타나는 몬스터가 요술사령인데 걔는 뭐 그렇게 강하지 않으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잡고, 네, 아마쿠사에 대한 몬스터 소개 영상은 여기서 끝낼게요. 근데 아마쿠사는 여기 초상화가 없어요. <laughs> 이 몬스터는 초상화가 없어. 좀 있었으면 그래도 괜찮았을 텐데 이상하게 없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아마쿠사 사냥 영상이었습니다.